1158번 설명하겠습니다. 사각형이죠. 보조선을 그어야 되죠. 그래서 길이가 나와 있는 쪽에 보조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뭐 이렇게 그으셔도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그어요. 이렇게 긋는 이유는 여기 3, 4가 나왔잖아요. 이 각도를 이용하고 싶은 거죠. 만약에 이렇게 그어버리면 이 각도를 이용해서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ABC 삼각형 ACD의 넓이라고 4루트 2라고 했죠. 이거 주어졌으니까 이렇게 그을 수밖에 없네요. 이렇게 그으면 구하기 어렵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이게 여기가 4루트 2라고 합니다. 됐죠? 그러면 2분의 1에 3, 4. 이게 3이에요, 3. 3, 4 사인 세타. 이 세타는 D를 얘기해요. 그래서 사인 세타를 구하고요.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D는 3분의 1이라고 구했어요. 왜냐면 이제 J 법칙, 코사인 J 법칙인 코사인 법칙 쓰려고 해요. 그래서 X의 제곱은 3, 4 이렇게 해가지고 코사인 요 세타를 쓰는 거죠. 그래서 X가 루트 17이 나왔어요. X가 루트 17이 나왔고 나서 그 다음 뭐야, 코사인 법칙을 또 쓰죠. X의 제곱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쓰면 돼요. 근데 요 각도를 모르잖아요. 코사인 법칙을 y제곱을 안 쓰고 x제곱을 쓰는 이유가 요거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뭐냐면 파이 마이너스 세타거든요. 원위에 있는 그 사각형에서의 대응되는 각은 서로 두 개를 합한 게 파이라고 그랬잖아요. 180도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거 x의 제곱을 쓴 거예요. Y의 제곱은 이쪽으로 쓴 게 아니라. 그래서 계산을 하면 y가 절묘하게 인수분해가 돼서 y가 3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BC의 길이는 답이 3입니다. 되게 좋은 문제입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